신비로운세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채널은 우주의 경이로움부터 인체에 숨겨진 비밀까지 세상 곳곳에 숨어있는 신비로움을 탐험하는 곳입니다. 지난번에는 인간의 뇌는 위험한 도박을 한다. 뇌의 가소성과 무한한 가능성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다섯 가지만 해도 뇌는 활성화된다. 75세 뇌 30세로 만들기란 주제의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경제, 커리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꿈꾸는 여러분에게 우리의 뇌가 얼마나 놀라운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뇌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일상 속에서 뇌의 가소성, 즉 뇌가 자극과 환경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고 자신의 구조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사례와 연구 결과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뇌의 가소성은 우리가 어떠한 환경이나 상황에 처했을 때 그에 맞춰 뇌가 자기 자신을 재배열하고 적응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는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개념이었지만 최근 연구를 통해 뇌가 생각보다 훨씬 유연하며 적절한 훈련과 관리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였던 한 청년이 사고로 인해 심각한 중추신경계의 손상을 입고 걷지 못하게 되었지만 뇌에 특정 칩을 심고 수백 번에 걸친 시각과 청각의 신호 입력을 통해 결국은 손을 움직이게 만든 사례 또는 반쪽 뇌만으로 살아가는 아이가 빠르게 발달하여 대학에 진학한 사례 등이 있습니다. 이는 모두 뇌의 가소성이 실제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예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도 뇌 가소성은 여전히 유지될 수 있습니다. 훈련을 통해 뇌를 활성화시키면 나이에 상관없이 뇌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심지어 치매와 같은 뇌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한 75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뇌의 속도와 기능을 젊은 사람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향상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뇌의 가소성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성공을 이루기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뇌 단련 방법으로는 창의적인 책 읽기, 새로운 환경 경험하기, 유산소 운동, 중얼거림으로 자기 대화하기, 심호흡하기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뇌를 계속 활성화시키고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뇌를 단련시키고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다양하며 각각의 방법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여기에 구체적인 사례와 설명을 더해보겠습니다. 첫째, 창의적인 책 읽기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창의적이고 비현실적인 스토리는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책을 읽을 때 뇌는 비표준적인 사건과 상황을 처리하면서 더 많은 신경 연결을 생성합니다.
비현실적인 내용은 우리의 뇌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생각하도록 도전하며 이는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 새로운 환경 경험하기로는 해외여행이나 문화적으로 다른 지역을 방문할 때 우리는 새로운 언어, 풍습, 그리고 환경에 노출됩니다. 이는 뇌에 새로운 자극을 제공하고 적응력과 학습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새로운 환경은 뇌에 다양한 시각적, 청각적, 후각적 자극을 제공하며 이러한 자극은 뇌의 가소성을 촉진하여 새로운 신경 경로를 생성합니다. 세 번째, 유산소 운동으로는 정기적인 조깅, 수영 또는 사이클링은 뇌의 해마 부위, 특히 기억력과 관련된 영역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뇌로의 혈류를 증가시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개선합니다. 이는 뇌세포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인 BDNF 뇌유래 신경영양인자의 레벨을 높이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네 번째, 중얼거림으로 자기 대화하기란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 전이나 경기 중에 자기 자신에게 중얼거리며 자기 격려를 하는 것은 자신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방법입니다. 혼자서 중얼거리며 대화하는 것은 목표에 집중하고 긴장을 줄이며 자기 효능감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뇌의 집중력과 자기 조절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다섯 번째, 심호흡하기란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깊고 천천히 호흡하는 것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깊은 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조절하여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고 이는 뇌의 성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호흡은 또한 뇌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들을 실제로 적용해보고 자신의 뇌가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하는지 직접 체험해보세요. 그리고 마인드의 힘을 통해 원하는 성공을 이루어 나가길 바랍니다. 신비로운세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우주의 경이로움부터 인체에 숨겨진 비밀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